이렇게 찍다 같이.
아! 누가 <laughs> 내 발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야! 어딘가 뭔가 푸슉 소리 들리지 않았냐? 내 발에 구멍 뚫린 것 같은데? 억울하다. 둘 다 똑같아. 1이랑 3만 하면은 그냥 다 따겠네. 1, 3에 그냥 다 꼬라박을게요, 저. 에이, 뭔 10이나 그럴 리 없지. 무조건 따요, 이거. 시간만 있으면은 그냥 총 살 수 있네. 1이랑 3만 뜬잖아. 이런 씨부레! 이런 개같은 경우가!
캐시만 니드라고.
삐! 나 올인한다. 올인.
주둥이로 꼭 그렇게 말하면서 올인을 해야 돼?
그럼 신이시여, 신이시여, 듣고 계십니까? 듣고 계신다면 제발 저에게 응답을 내려주시옵소서. 이런 개같은 경우를 만나!
<laughs> 조아려라.
왕이시여. <laughs>
아가리 벌려라.
아!
먹을 때 냠냠냠 소리 내도록. 에테!
냠냠냠냠냠냠냠.
<laughs>
아이씨.
어?
꽥.
제발, 지랄마 봐줘, 봐줘. 아!
이거 생각보다 좀 어렵다. 야. <laughs> 스크랩 모으는 게 좀 어려운데? 조디야?
기다려봐.
아.
혹시 누가 안 먹었으면 가서 먹게.
아. <laughs> 나 울어!
아니,
<laughs>
나 저거 열심히 모은 건데.
내가 웬만하면 이런 말 진짜 안 하는데 개커.
아, 저거 나 진짜 열심히 모은 건데.
어, 뭐야, 누가 차 타고 간다.
Wow, hey. This is car? You're so awesome. C4다 이 개새끼야.
아.
<laughs> 헐레벌떡 내리는 것 봐, 이 개새끼들. 개새끼들 차 부셨어. <laughs>
너 누군데? 아야! <laughs> 행복해하는 거 진짜 싫어.
야, 인터넷 끊기는지 봐라 이제.
어.
내가 보기에 이게 인터넷에 많이 아, 잠깐만, 끊기는 것 같거든?
응. 어, 방금 나 인터넷 끊긴 거야? 아니면 네가 말을 이상하게 하는 거야?
아,
어?
아, 아, 어?
어, 여보세요? 야! 끊긴, 여? 여보, 여?
아니, 아니,
<laughs>
둘이 참 잘 놀죠.
아, 따라 들려?
저, 아! 안, 여? 돼? 아, 안, 어?
<laughs>
아, 이거 활만 있어도 잡았는데 아깝다. 대마가 없네. 현실에는 많더니만.
어? 뭐라고? 잘못 들었나?
아니야.
<laughs> 김남봉 뭐라고? 김남봉 논란.
소리다.
그 혼자 있을 때 논란 만드는 건 괜찮은데 우리 있을 때 논란 만들지 말아줘. <laughs>
내가 왜 방송 안 킨 줄 알아?
왜?
너네 자객이야 이 새끼들아.
<laughs> 안돼. 그 캐릭터 여기 살아오셨다. 이분이신가 봐. 저기요! 담양님 맞아요?
아, 예, 맞아요, 마마님.
아, 오케이.
아, 저기 지뢰 밟고 뒤져버려가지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저기요, 담양님. 발로 뛰세요.
아, 예.
무장 입고 가세요. 무장 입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수리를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패야, 탄 아래다 다 뒀거든. 모자라니?
아니, 야, 김돌봉! 야, 그분 죽이면 안 돼!
야, 나 풀무장 먹었어.
아니,
현준이도 엄청.
야야야야, 무서워.
마마, 다 눕혀버려?
야야야.
눕혀버려?
마마.
나 서이로켓 그냥 쏴버릴게.
바닥에다 바로 쏴버려. 문 이거 열면 창문. 뒤로 좀 가, 뒤로 좀 가서 쏴. 뒤로 좀 가.
느낌, 야, 이 느낌
바로 쏴, 쏘라고 쏴.
어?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이 새끼 어디다 쐈어?
이거 거점 부순다. 거점 부순다. 들어가. 들어가. 거점 부순다. 들어가. 들어가.
우와!
이거 상자 만들어봐. 상자에 넣어놓자.
5, 4, 3,
우리 그럼 우리 어서 구경해야 되는데.
1.
야, 나까지 줘. 아니 뭐. 맞지 맞지.
제가 왜 거울을 안 보냐면 약간 거울을 보고 나면 자신감이 올라요.
응. 응?
거울 보고 나서 롤 하면 던지고 있어.
응.
약간 매드 무비 찍으려고.
응? 응, 맞지 맞지. 나도 거울 보면 힘이 솟고 그래. 힘이 솟아서 거울 부숴버리고 싶고 그래. <laughs> 그 분노로부터 기인한 그 힘이. <laughs> 진짜 사람이 화가 나면 초인적인 힘을 발휘한다고 하지. 그때만큼은 나도 초인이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안 돼! 그만해!
돌리랑 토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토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토트가 제일 좋아. <laughs> 돌리랑 토트가. 쟤네 일부러 저러는 거예요? 잠깐만. 안 되겠다. 나도 망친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너네 너무해! 저 진짜 쌉고였어. 지금 폴가이즈만 거의 한 20시간 넘게 했을걸? 간다! 보여줄게. 야! 올라오는 쪽을 무조건 공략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요. 그 다음은 이쪽이다! 점프하고 다이빙으로 지나가주면서 이러면은 제 앞에 3명 정도밖에 없죠? 완전 지금 1등할 우승 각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봐준 거! 뉴비들 기죽지 말라고
Dormammu?
자, 뉴비들 기죽지 말라고 봐주!
Dormammu!